하단 씨씨를 누르면 영상과 함께 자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샤오미 미포트 프로입니다. 제품 박스에 주요 기능 네 가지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쿠팡에서 약 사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한글 버전으로 박스를 포함한 들어있는 모든 것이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세 가지입니다. 본체, 전원 받침대, 설명서입니다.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은 가열, 보온 두 가지 버튼이 있으며 아래 블루투스 가능 모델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한국 버전으로 제품 안내 문구가 한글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출력, 용량 등 제품 정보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물을 넣을 수 있는 주입구는 이 단으로 열 수 있으며 일 단은 버튼, 이 단은 수동입니다. 삼공사 스테인리스 재질로 녹이 쉽게 슬지 않고 냄새가 없으며 세척이 용이하다고 합니다. 저기 안쪽 온도 센서로 열을 감지하여 가열 중지나 보온을 실행합니다. 한 번에 끓일 수 있는 양은 최대 일 점 오 리터입니다. 플러그의 크기는 국내 제품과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국내 제품과 비교해봐도 똑같습니다. 받침대 하단에 전원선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설명서가 한글로 제작되어 있으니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현재 물 온도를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작동과 동시에 비프음과 빨간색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온도에 맞춰 보온할 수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온도는 다섯 가지로 사십, 오십, 칠십, 팔십, 구십 도입니다. 원하는 온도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보온이 시작됩니다. 설정한 온도에 도달하면 비프음과 함께 가열을 중지합니다. 보온을 구십 도에 맞춰놓고 차가운 물을 부어 온도를 낮춰봤습니다. 차가운 물로 인해 온도가 낮아지니 바로 작동을 시작해 구십 도에 맞춥니다. 작동을 하면 이렇게 빨간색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모델이어서 본체 옆에 붙어있는 바코드를 통해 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미홈을 검색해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주방 관련 가전에서 미 전기포트 프로를 선택합니다.
연동이 완료되면 실시간 정보와 각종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차가운 물을 부어봤습니다. 최대 용량 일 점 오 리터를 끓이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테스트해봤습니다. 이게 빠른 건지 느린 건지 몰라서 기존에 사용했던 전기포트도 테스트해봤습니다. 앱을 통해 보온 온도와 보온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무선 작동 버튼이 없는 것 같은데요. 보온 기능을 사용해 사십 도에서 구십 도까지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야간에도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